배도 그렇고.
자기 진짜 맛있는 따끈따끈한 모짜렐라 인더버거 드세요.
네? 이게 뭐라고요?
모짜렐라 인더버거 베이컨.
모짜렐라 인더버거?
이거는 감자튀김. 버거부터 먹어야 돼. 지금 식기 전에.
모짜렐라 인더버거. 올리브 더, 더블이라고 써있어. 모짜렐라? 이거 저번에 나왔던 거 아닌가? 근데 햄버거가 뭐가 이렇게 높아?
옛날에 김상중이 사주하는 거랑 달라졌어.
그러면
거기에 채소랑 그 다음에 소스랑 베이컨과 패티까지 추가됐다고.
진짜 이거 자기 베이컨 요거 한 개 먹을래?
아니, 자기 두 개 다 먹어. 그 비주얼로 다 먹어야 돼.
일단 한번 먹어보고 결정해. 굉장히 두꺼워요. 일단 햄버거가 좀 눌러야 될 것 같아.
이거 진짜 겁나 맛있어.
그래요? 응. 자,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누를게요. 김상중처럼 드셔보세요. 자, 햄버거를 눌렀어요. 좀 그래야 먹기가 좋으니까. 메롱하는 것 같은데? 응? 음, 뭔가 베이컨이 좀 고급스러운데? 베이컨, 일단 베이컨이 조금 좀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일단 먹어볼게요. 너무 큰데. 음. 어, 맛있는데? 잠깐만. 맛있어. 잠깐만요. 좀 닦고.
음, 고기 패티랑 보면 야채가 있고 고기가 있고 그 다음에 베이컨 있고 요게 이게 치즈, 모짜렐라 치즈 같은데, 어, 근데 맛있어. 치즈가 이제 오면서 조금 뭐 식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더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일단 기다려보세요. 음. 잠깐만. 끊자. 음, 음, 맛있다. 어, 맛있어. 오, 굉장히 맛있는데? 양상추가 많이 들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 마요네즈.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네. 음, 딱히 뭐가 많이 든 것 같지는 않은데, 음, 그냥 이렇게 딱 보면 양상추, 고기, 베이컨, 치즈가 들었어요. 근데 그게 되게 조화로워.
음. 어, 근데, 어, 근데 지금 반 정도 먹었을 때 기분은, 음, 상당히 괜찮아. 상당히 괜찮은 맛. 음, 괜찮, 진짜 맛있다. 이게 뭐 모짜렐라 맛인가? 고, 고기 맛인지. 응? 뭐가 딱히 많이 든 것 같진 않은데 맛있어요. 오히려 심플해서 좋은 것 같아. 막 또 뭐 다른 거 막 이렇게 깔려있는 거보다 토마토나 이런 것들 그냥 볼 때는 마요네즈랑 재료 이렇게밖에 없는데? 음. 음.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음. 상당히 점수를 높게 주고 싶어요. 제가 원래 롯데리아 먹을 때 불고기 버거를 많이 먹는데 불고기 버거 먹을 때 좀 고민될 것 같아. 이거랑 불고기 버거 중에 고민될 것 같아. 응? 아, 진짜. 입술을 일부러 다 지웠어요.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음, 음, 치즈요. 음. 여러분들한테 정말 한번 먹어보라고 추천해볼 수 있을 정도로 맛있어요. 이거 모짜렐라 인더버거 해시 브라운. 해시 브라운이면 감자 아닌가?
맛있다. 오랜만에 출시된 버거 중에서 맛있게, 어, 맛있는 느낌이야. 음. 치즈맛 많이 나냐고? 음, 음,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뭔가 치즈 맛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딱 먹고 어, 치즈 맛이다 이런 거보다 그냥 딱 먹었을 때 그냥 어, 뭔가 되게 조화롭다, 맛있다, 그냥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딱히 막 어, 치즈 맛이 많이 느껴지는, 치즈의 고소한 풍미가 느껴지는 그런 것보다 그냥 딱 먹었을 때 어, 맛있는데? 근데 뭔가 이, 이 재료들의 조화가 되게 좋다. 이 맛이 한 가지 맛으로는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어, 진짜 맛있어. 음, 음. 막, 음, 그렇게 막 느끼하다는 생각은 잘 안 들어요. 맛있어. 음, 별로 느끼하지도 않고 괜찮은데? 감자튀김 그냥 하나만 먹고 안 먹어야지. 잘 먹었다.